지금 미국 증시가 긍정론이 계속 형성이 되면서 어차피 트럼프가 압박을 하더라도 팔월 일일 안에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그때 가서 또 약간 유두리 있게 하면서 관세 협상을 할 것이다. 이런 기대심이 형성이 되면서 어, 미국 증시가 큰 악재가 없는 이상은 계속 좀 상승하려는 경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눌리면 또 상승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면에 잠잠하게 수면 아래에 있었던 섹터가 바로 어, 코인 시장입니다. 내가 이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어, 미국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대두되면서 어, 금리 인하가 다시 진행이 되거나 하면은 폭발적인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저는 보고 있는데, 어, 그게 이제 변곡이 에, 지금 칠월 달에서 먼저 변곡을 찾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대시세는 이제 팔월, 구월 가면서 특히 이제 구월 금리나 기대심리 이렇게 가면서 이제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관세 이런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그 문제 자체가 해결될 것이라는 기대 심리, 아마 이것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작년, 작년 그러니까 십일월 달에 반짝 올랐다가, 어, 트럼프 기대 심리로 해가지고 올랐다가 트럼프가 이제 가상자산에 대해서 뭐 마땅한, 어, 대응책이 별로 없이 맨 관세로만 이제 점철해 버리니까 아, 오히려 이제 짓눌러 버린 거죠. 어, 그러면서 지금 육 개월 이상을 완전히 지금 칠월 달이니까 육 개월 이상 한 칠 개월 정도로 완전히 쑥대밭을 내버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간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사라고 했던 자리가 딱 이 자리지 않습니까? 어, 중간에 이제 비트코인이 달러 가치가, 어, 하락을 하면 추락을 하면서, 어, 대안적 대체제, 에, 금, 어, 금에 이어서, 어, 비트코인도 대체제의 어떤 성격을 가지면서 어, 강세를 보여준 거죠. 그래서 제가, 어, 그 당시에는 이제 관세 이, 리스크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에, 바로 뭐 알트코인들이 대폭발이 나올 수는 없는 것이고 비트코인 중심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어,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알트코인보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어, 이런 종목들 지금 봐봐요. 비트코인 지금 매수 자리가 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얘기하면은 딱 알아듣고 이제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이것을 못 버티는 거거든. 주식은 막 날아가는데 에, 코인은 이제 빌빌대니까 뭐 못 버티는 거거든. 그러나 이, 아니 빠지지도 않고 있으면은 좋은 기회라고 제가 얘기하면은 얘기가 된가 보다 하면서 딱 매수할 포인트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 봐봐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안정성, 어, 주식계 삼성전자다, 이렇게 요즘에 삼성전자 좀 맛이 갔습니다만은 여하튼 이제 그런 정도로 묵직한 종목 아닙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제 알트코인들, 어, 그 중에서도 어, 초대형주가 하나 있죠. 어, 이더리움입니다. 그래 이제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를 막 이것저것 보려고 하지 말고 지금 뭐 완전히 초대박으로 가는 에, 이제 전초전이니까 저번에 이제 한번 초대박 나 여기서 이제 육 개월 만에 기회 왔다 했을 때가 기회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는 비트코인 중심으로 비트코인은 시세가 많이 나왔어요. 그때도. 그러나 이제 한참 더 비트코인조차도 에, 몇 개월 쉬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이제 상승했는데 비트코인보다는 당연히 아니 안정 달러 자산의 에, 대안으로 해서 올라가는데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 비교하면 아니 비트코인이 당연히 저 어? 안정성이 있으니까 어, 비트코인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 이더리움 좀 올라가고, 근데 이더리움까지는 괜찮은데 그 밑단으로 내려가면 예를 들어서 솔라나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상승 출발점 그 밑, 그 바닥까지 이제 다시 좀 내려와 버렸잖아요. 도, 도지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엘로칩인데 이런 것들 다 내려와 버렸잖아요. 수이 뭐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죠. 어, 왜 그러냐면 아, 그때만 해도 어, 코인 시장에 대한 어, 요 기대가 한풀 꺾이고, 어, 아까 이제 달러 대안제로 해서 이제 상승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면 이제 차트적으로 보면 이더리움 어, 적극적인 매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비트코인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제 그 밑단에 있는 종목들은 이제 바닥에서 상승할 때는 이제 상승 탄력 훨씬 더 크죠. 얘들이 금리나 가능성, 제가 이제 왜 이렇게 보냐면 팔월 일일까지 이제 금, 그 관세 에, 압박을 하고 우리나라라든지 일본 뭐, 어, 이유는 조금 이제 그 보복 관세를 해야 되니까 조금 뭐 저거 할지 몰라도, 어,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 예를 들어서 팔월 일일까지면 어, 얘들이 이제 한 달치 정도, 어, 관세 리스크가 이제 그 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 아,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감은 없는가, 어? 어, 고물가 경기 침체 상태에서 고물가가 되는 스태그플레이션 리스크는 없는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지켜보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구월 달에 가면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어요. 그때 가면은 이상이 없으면 지금 사실은 내가 볼 때는 올해 벌써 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 미국은 금리 인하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관세 때문에 상반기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지나가 버렸잖아요. 어, 트럼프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 엄밀하게 보면 이제 미국도 약간 이제 경기가, 어, 소강, 아, 침, 강력한 침체까지는 아닌데 약간 이제 꺾여 가지고 좀 약간 주춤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방, 판국인데 지금도 한 사 점 이오 퍼센트인가 그러지 않습니까? 기준금리. 그렇게 해가지고 되겠냐고. 지금 일, 에, 뭐 이유라든지, 에, 또, 어, 우리나라라든지 다 이 점 오 퍼센트 전후까지 이제 다 내려놨는데 거기는 지금 사 점 사 퍼센트 남짓 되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코인 시장도 사실은 이제 다른 나라보다는 에프오엠씨의 요 그러니까 에프알비죠. 어, 연방준비제도의 어떤 이제 금리 스탠스, 요게 이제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연방준비제도에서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 살아나야, 아, 살아나야 이제 된다고. 어, 파월이 예를 들어서 이제 물러나고, 어, 뭐 비둘기파적인 애들이 이제 그 새로 등용이 된다든지, 어, 지금 이제 얘기 나온 애들도 있어요. 어, 그 연준 위원 안에서 이제 그 차기 에, 의장이 이제 나올 수 있다. 파월 대신해서. 어, 요렇게 되고, 아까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그 팔월 초에 이제 관세가 이제 진행이 되고 혹시 이제 유예가 된다 하더라도 이제 상당수가 이제 이 진행이 될 것 같고, 한 달치 지켜보면서 물가 이상이 없으면 금리나 기대 심리가 커지면서 이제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에, 아까 얘기했던 비, 이더리움, 어, 비트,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머지들도 이제 살살 물량을 모아가는, 벌써 이제 뭐 종목들 이제 튀는 종목들 바닥에서 이제 생기고 있다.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이제 그 옆으로 기지만 전체적으로 좀 쓸만한 종목들은 좀 올라오고 있는 게 좀 안 보입니까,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주식계로 보면은 에, 옐로우칩이라니까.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초대형 블루칩이라 하면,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종목이라 하면, 어, 그 밑에 이제 뭐 도지코인이라든지 솔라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어, 그 밑단에 이제 삼바라든지 뭐 셀트리온, 어, 두산 에너빌리티 뭐 이런 거라니까. 이런 것들이 에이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현대 기아차급 정도 되는 애들이고, 그러니까 이제 좀 주가가 좀 더 비실한 거지. 이 안에도 다 내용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이것을 코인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코인 시장에 제가 이제 흐름을 보면은 코인 시장은 지금 밀리지 않습니다. 크게 밀리지 않고 이제 관망 모드 보이면서 상승의 에, 기운을 이제 점점 받아가는 거거든. 그것을 아셔야 되는데, 어, 이제 못 버티고, 아, 코인 때려치고 뭐 주식을 해야 되겠다든지, 아, 이제 코인 다시는 안 해. 탈퇴해 가지고, 어, 코인의 코자도 이제 듣기 싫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생기고 뭐 이래버리면 안 된다고. 그 자리가 매수 자리라니까. 항상 개인들이 체념하고 어, 포기하고 어, 마탱이 가가지고 이제 에, 완전히 에, 뭐 주식으로 넘어간다든지, 에이 코인 하는 은행에 에, 담가놓고 어, 신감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그 자리가 저점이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이제 완전히 맛이 가버린, 칠 개월 동안 맛이 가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이유 어쨌든 간에 트럼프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금리 인하 사이클이라니까 전체적으로. 그래가지고 코인은 한번 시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대시세가 나올 거라니까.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저렇게 있는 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초대형주가 아, 나중에 더블 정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것이고, 그 밑단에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알트들 저기 잡코인 같은 것들 있잖아요. 나중에 그런 것들 몇 배씩 올라간다니까. 그걸 아셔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코인, 코인을 갖다가 포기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얼마 전에 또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코인 시장의 전문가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란 말입니다. 제가 이제 코인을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 진짜 코인은 코인 전문가한테, 아니 약은 약사한테 하고 코인은 코인 전문가한테 하고 주식은 주식 전문가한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맡겨서 믿고 따르면 되는 겁니다. 바로 그게 오르고 채팅 앱이라는 것이 있어요. 야, 여러분들 진짜 대박. 빨리빨리 지금, 아 지금 저 정신 바짝 차리란 말이에요. 정신, 정신을. 돈 벌려면 눈을 쌍부를 켜고 바짝 차리란 말이에요. 제야 최고수 전문가 이십사 명이 모인데 주식 이십이 명이, 여기 코인이 두 명이 있어요. 윤수석 코인하고 스톡마블 코인, 여기에 들어오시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도 잘하니까 주식 같이 하는 사람은 주식방 여기 이 안에서 다 해결돼 버려요. 해외 주식까지 해결돼 버리니까 완전히 뭐 이 오르고 채팅에 이용한 사람들은 완전히 뭐 노다지를 캐버린 거 아닙니까? 지금 엘도라도 지금 여러분들 이거 지금 멍 때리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저 금맥을 캐러 지금 엘도라도로 가야 된다고. 지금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보면 오르고 에이티엠 스탁 전문가 채팅앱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것을 일단 설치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저, 어, 무료방에 입장하려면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한 다음에 로그인 해야 되거든. 그러고 나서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은 여러분들 저 이십사 명 전문가들 무료방이 다 있어요. 에, 그 중에서 코인 먼저 입장하시고, 지금 코인 방송이니까, 어, 주식 하시는 분들은 주식도 전부 다 입장. 에, 요 사진 눌러보면 성향도 다 나와 있으니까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어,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돈은 어디서 하늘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땅을 파봐요. 어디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부여잡고, 요즘에 이제 뭐 좀 별 볼 일 없었다 하면 저를 믿고 코인 시장이 이제 대박이 날 거니까 준비를 하시란 말입니다. 아셨죠? 그 대신 좀 사이즈 되는 놈부터 해라니까. 왜냐면 금리 인하가 바로 되는 게 아니고, 어, 그런 것들은 가격 메리트를 순간적으로 더 올라갈지 안전한 거 먼저 하면서 나중에 이제 점점 금리나 기대 심리가 딱 커지고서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알트들이 완전히 초대박이 나는 거야. 그때 백 퍼센트 올라도 거기서 한 삼백 퍼센트 더 가고 그런 세상이 올 거라니까.
뭐 얘기를 하면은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오르고 어, 반드시 입장하시고 천재투자티비도 구독 좋아요를 해놔야 돼요. 가이드를 제가 다 잡아드리지 않습니까? 아셨죠? 어, 빨리 입장이 예, 여러분들 어, 대박으로 가는 첩경이다. 첩경, 첩경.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상.